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장원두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제 AWS의 여러 서비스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EC2 서버는 이제 이미 말씀을 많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이 Lightsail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Lightsail 같은 경우는 사실 EC2하고 유사한데요. 이제 조금 EC2 서버가 이제 좀 유닉스 서버 자체를 새로 이제 대여를 해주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Lightsail 같은 경우는 이것이 이제 홈페이지 만드는 데 최적화되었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ightsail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이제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홈페이지를 여러분이 이제 홈페이지 서버를 단독으로 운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시작하게 눌러서 하면 instance 위치, 그 다음 플랫폼 선택, 뭐 Windows를 쓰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리눅스를 쓰실 수도 있어요. Windows 선택하면 추가 라이선스 요금이 든다, 돈 더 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리눅스는 뭐 그냥 쓰는 거죠. 그 다음에 Blueprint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홈페이지를 어떤 기반으로 만들지를 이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WordPress가 이제 가장 이제 뭐 노멀하게 이제 많이 알려진 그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WordPress를 이렇게 이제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 이제 다른 것들도 여러분이 선택해 가지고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시, 만약 WordPress를 쓰겠다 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뭐 key pair, 뭐 기타 등등 여러분 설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서버가 어떤 종류로 할 거냐, 이제 512MB, 뭐 CPU 1개짜리, 그 다음 용량은 220기가짜리, SSD하고 1TB짜리 전송, 요거는 그런 여러분 홈페이지 하면은 트래픽이 계속 발생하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들어오면 1TB까지는 이제 기본 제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한 달에 3.5달러를 이제 쓴다. 이게 싸다면 싸고 비싸다면 비싼 거거든요. 한 달에 3.5달러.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직접 이제 홈페이지를 빌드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이제 서버를 자체 운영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고요. 그래서 반대로 이제 서버를 자체 운영하는 게 되게 귀찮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서버, 이제 홈페이지를 이제 홈페이지 서버 대여해주는 이제 업체들이 많이 있어요. 그거 일반적인 업체들 같은 경우는 서버의 이제 관리자로서 이제 서버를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제 서버의 사용자로서 이제 서버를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쓰셔도 돼요. 그런데 일단 AWS를 일단 지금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런 걸 쓸 수 있다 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instance 생성해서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 홈페이지를 여러분이 이제 실제로 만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제로 지금 실제로 제가 뭐 여기서 만드는 걸 가르쳐 드리는 건 아니고 뭐 이런 게 있다 라는 정도로 이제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쭉 많아요. 많은데 이제 S3라고 있는데 S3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면 홈페이지, 아니 홈페이지가 아니고 데이터 스토리지예요. 데이터를 보관해 놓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인터넷상의 공간을 제공해 주는 서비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전체적으로 스토리지 관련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중에서 이제 데이터베이스는 여러분 데이터베이스 과목을 수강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제 뭐 각종 MySQL이라든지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이 데이터베이스 수업을 들으시고 직접 해보셨다면 의문이 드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EC2 서버만 있어도 EC2 서버를 하나 이제 빌리게 되면 거기다가 여러분이 바로 MySQL을 설치를 하고 뭐 다른 뭐 SQL 서버 뭐 이런저런 SQL들을 설치를 해가지고 바로 사용할 수 있는데, 굳이 또 여기 데이터베이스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요걸 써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요 RDS를 쓰게 되면 이제 장점들이 몇 가지 있어요. 이제 관리를 여기서 대신해 주는 거예요. 이제 서버를 만들고 그 서버에서 RDS 또 설치를 해가지고 거기서 뭐 이렇게 다시 설정을 하고 관리를 하고 이럴 필요가 없이 이제 그 데이터베이스를 자체적으로 여기서 그냥 바로 만들고 여기 설정을 할 웹상에서 많은 경우 또 설정을 바로 해버릴 수 있는 그런 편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데이터베이스 생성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 뭐 MySQL, Aurora, 뭐 기타 등등, 오라클 등등을 여러분이 선택해 가지고 바로 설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버전도 선택할 수 있고 그냥 GUI로 여러분이 그냥 간단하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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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넘어가게 되면 바로 DB를 간단하게 굉장히 단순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만들었을 때 뭐 한 달에 돈이 얼마가 나올 거냐, 보시면 돈이 제법 나옵니다. 그죠?
네, 뭐 했더니 돈이 이렇게 나올 거다. 네, 한 달에 800달러. 제법 비쌉니다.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좋은 뉴스는 뭐냐면 이제 여러분이 요거를 이제 그냥 이렇게 했을 때 1년은 무료로 계속 쓸 수 있다는 거예요. 1년 동안은 이렇게 뭐 별 문제 없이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한번 해보는 정도는 아주 문제 없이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또 다른 서비스들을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여러 가지 뭐 머신러닝 서비스가 있죠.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머신러닝 들을 이제 쭉 이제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그런 툴들이고요. 그 중에서 이제 여러분이 조금 여러분에게 좀 흥미가 있을 것 같은 부분이 DeepRacer라는 부분이에요. DeepRacer는 뭐냐면은 이제 여기 서울에서 지원을 안 하네요. 미국 동부로 넘어가겠습니다. 버지니아 북부로. 그럼 여기서 이제 네, 여기 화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 DeepRacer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예요. 그래서 그 자율주행 자동차가 이렇게 쭉 해서 길을 따라서 이렇게 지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렇게 조종을 하는 것이 아니고 AI를 사용해서 이제 알고리즘, 딥러닝 네트워크를 넣어 놓고 카메라로 들어온 영상을 받아서 얘가 혼자서 쭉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것이 이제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DeepRacer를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요 안에서 여러분이 이제 모델을 실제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델을 만들어서 이제 바로 적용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러 번 이제 막 시도를 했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가장 샘플로 한번 해볼게요. 샘플로 들어가 보면 여기서 네. 이렇게 코드가 있어요. Reward function. 요거는 이제 강화학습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사용을 하는데요. 이제 원래는 이제 강화학습을 써가지고 이렇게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면 이 정도 코딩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이제 훨씬 많은 숫자의 코딩이 필요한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정도만은 가지고 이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버추얼 서킷이 쭉 있고, 여기서 바로 Enter Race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면 모델을 한번 고를 수 있고요. 여러분이 모델을 이제 새로 만드실 수도 있어요. 이제 넣으면 이제 여기서 제 모델을 써가지고 얼마나 이제 이게 나왔는지 하는 거를 볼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이 이제 얼마나 빠르게 들어왔는지도 테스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요렇게 요런 것이 있다라는 정도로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뭐 Getting Started 들어가서 이제 안쪽에 있는 내용들 읽어보시면 이렇게 충분히 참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뭐 IoT 관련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최종 사용자 컴퓨팅이라고 있는데, 네, 최종 사용자 컴퓨팅은 이제 일단 두 가지를 여러분이 좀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Workspace가 있고 WorkDocs라는 게 있어요. Workspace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이제 컴퓨터처럼 이제 만들어 가지고 쓰는 거예요. Workspace. 그래서 이제 가상 공간에 이제 지금 일본어로 지금 나와버렸네요. 네. 네, 가상 공간에 뭔가 이제 서비스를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 접속을 해가지고 데스크탑처럼 이렇게 사용을 해버립니다. 네, 그런 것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WorkDocs는 뭐냐면, 이제 여러분 온라인 디렉토리, 네트워크 상에서의 디렉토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새로 하나 만들어 놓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서울 리전에는 이게 없어요. 제가 리전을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은데, 이제 그 센터가 있죠. 이제 AWS의 서버 센터가 있는데 어디에 있는 서버를 사용할 것인가 하는 거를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서울 서버도 있거든요. 서울에 있는 리전이 있어서 거기에 있는 서버를 여러분이 지금까지 사용을 하셨는데, 서비스에 따라서 이제 특정 리전에서 그 서비스를 제공해 주지 않는 경우가 이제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다른 리전에 있는 서비스를 사용을 하는데, 너무 멀리 있는 거라면 사실은 조금 이게 속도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가까운 도쿄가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도쿄 들어가서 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 이제 WorkDocs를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요걸 써서 이제 들어가면 이제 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써서 들어가면 여기서 이제 바로 접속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서비스. 네. 요런 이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여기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저도 다 몰라요. 저도 다 모르고, 그리고 이제 여기 계속 이제 새로운 서비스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관심이 있는 분들은 여기 이제, 아, 난 보니까 머신러닝 관심 있는데 하면은 여기서 뭐 SageMaker 제일 유명하죠. 그러면 SageMaker 골라서 또 한번 좀 관련 자료들을 찾아보시고 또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이번 타임은 잠깐 마치도록 하고요. 그리고 잠깐 쉬셨다가 또 계속해서 그 다음 부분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이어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AWS 상에서 동작하는 거는 이제 대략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시스템 관리를 하는 부분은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유닉스 상에서 또 여러 가지 또 일들을 할 수 있는데, 먼저 유닉스 상에서 바로 서버를 종료를 시킨다든지, 콘솔 창에서요, 서버를 종료시킨다든지 재부팅한다든지 이런 걸 할 수 있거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셧다운 명령이에요. 근데 이제 아무나 요걸 할 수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sudo 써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셧다운 이제 하면 얘가 꺼지고요. 마이너스 R을 하면 리부팅이 돼요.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셧다운이 지금 예정이 돼 있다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바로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바로 좀 해보자. 그래서 바로 하려면 이제 네, right now 이제 할 수 있도록 이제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5, 여기 뒤에 5라고 하면 5분 뒤에고요. 이제 0을 넣어가지고 한번 네, 바로 이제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꺼졌죠. 네, 입력이 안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되고, 이제 리눅스 같은 경우는 이제 왜 디폴트가 바로 꺼지지는 않도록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혼자서 쓰는 컴퓨터가 아니에요. 리눅스는 여러 사람이 같이 쓰는 컴퓨터이기 때문에 이제 종료를 언제 종료합니다라는 미리 예정을 걸어 놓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제 게임 하실 때 보면 게임 서버가 몇 시 몇 분에 몇 시 몇 분부터 몇 시 몇 분까지 종료됩니다 라고 이제 미리 이제 이렇게 공지를 띄우죠. 그죠? 이 게임 같은 여러분 이제 게임을 할 때도 게임 서버가 있잖아요. 게임 서버가 없으면 접속을 못 하니까 데이터를 받아올 수 없고 다른 플레이어들하고 게임을 할 수가 없겠죠. 자, 그런 이제 부분이 있어서 이제 바로 종료를 이렇게 시키진 않고 보통은 이제 시간을 두고 이렇게 얼마 있다가 종료를 해라. 아니면은 몇 시에 종료를 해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다시 종료를 지금 리부팅을 시켰잖아요. 리부팅을 시켰으니까 다시 연결이 될 겁니다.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네, 바로 연결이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연결해서 이제 할 수 있고요. 이제 종료가 아니고, 아니, 셧다운, 이제 리부팅이 아니고, 이제 그냥 컴퓨터를 끄는 거다 하면 셧다운해서, 네, 0으로 바로 가버리면 컴퓨터가 바로 꺼지게 되겠습니다. 네, 꺼졌습니다. 네, 이제 꺼졌을 때 문제점은 뭐냐면 이제 다시 켤 수 없다는 거예요. 네. <laughs> 이제 그죠? 다시 접속이 안 돼요. 네, 그러면 이제 AWS를 통해 가지고 다시 접속해서 이제 요거를 다시 켜줘야 되겠습니다. 자, instance 가볼게요. 네, 진짜 꺼지진 않았나요? 네, PuTTY 다시 한번 접속을 해볼게요. 혹시 되는지. 지금 접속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instance로 들어가 보면 아, 이제 바뀌어 있네요. 상태가. 지금 stopped로 바뀌어 있어요. 여기서 저희가 이제 AWS 상에서 이제 웹상에서 우리가 stop을 시킨 건 아닌데 콘솔에서 이제 stop을 하니까 얘가 같이 stop이 됐죠. 그래서 이제 다시 스타트를 시켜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stop을 했다 다시 스타트를 할 때는 IP 주소가 또 바뀌어 버리죠. 그래서 이제 IP 주소를 알아서 PuTTY로 접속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IP 주소가 나올 때까지 잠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접속이 안 되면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laughs> 그럼 잠깐 이제 브레이크를 걸고요. 아, 됐네요. 네, 여기서 IP 주소를 가져와서 다시 PuTTY로 열어서 IP 주소를 네, 그새 바뀌었죠. 바꿔서 오픈해 보겠습니다. 네. 연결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연결이 잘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또 다른 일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정보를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는데요. 자, passwd라고 하는 곳에 이제 이런 정보가 저장이 되어 있어요. 자, etc에 passwd라고 여기 보이죠? 여기에 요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ore etc passwd. 자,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자, 여러 가지 아이디들이 지금 들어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패스워드 부분도 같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root, 그 다음에 네, 뭐 중간에 이제 다른 정보들이 쭉쭉쭉 들어가고요. 네, 뒤쪽에 이제 관련 정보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여러분이 이제 보셔야 될 거는 우선은 이제 여기 맨 앞에 나오는 것이 사용자 아이디다 라는 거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뉴스, 뭐 proxy, 뭐 W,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이디들이 많이 있죠. 보시면 여러 가지 쭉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쓰고 있는 우분투라고 하는 아이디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정보에 대한 거는 여러분 책에 보시면 511페이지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 아이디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비밀번호 X라고 되어 있는 게 비밀번호인데, 비밀번호는 이제 여기 바로 공개하면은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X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룹 ID, 네, 그룹 ID, user ID, 그룹 ID, 숫자로 나와 있는 user ID, 그룹 ID고요. 그 다음에 얘가 뭔지 중간에 설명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 설명 지금 네, 설명이 여기는 우분투라고 설명이 되어 있네요. FTP는 FTP daemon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뒤에는 네, 홈 디렉토리, 홈 디렉토리 여기 있죠? 우분투 홈 디렉토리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에는 로그인 shell, 네, shell이 이거다 라고 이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네, 더 자세한 부분은 여러분 책에 보시면 잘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를 새로 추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분투로만 계속 로그인을 하고 있잖아요. 네, 사용자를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add user라는 걸 쓰면 사용자를 추가할 수 있어요. add user 빼기 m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네, 사용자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네. 줄리, 이거 spell이 맞나요? J, Julie. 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뭐가 틀렸다고. 네, M이라는 옵션이 없대요. 아, 네. M이라는 옵션이 이제 없네요. M이라는 옵션이 없고, 이제 지금 여러분 책에는 이게 솔라리스 기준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지금은 우리가 쓰고 있는 거는 리눅스라서 이렇게 옵션이 조금 다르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냥 add user 하고요. 여러분 만드시고 싶은 이름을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바로 네. 여기서 이제 sudo를 안 했네요.
Sudo add user 줄리 이렇게 해주시면요. 네, 새로운 이제 user를 만들고 그룹까지 만들어 버립니다. 줄리라고 하는 그룹까지 만들고 그 다음에 홈 디렉토리를 자동으로 생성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네, 기본 파일들을 가져왔고요. 그 다음 패스워드를 입력하래요. 패스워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할까요? 네, 뭐 ABC 이렇게 해볼게요. ABC. 자, 그 다음에 뭐 이제 각종 정보를 입력을 하라고 하는데 네, 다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네, 이건 제 디렉토리고요. 밑으로 내려가서 홈 디렉토리를 보시면 네, 아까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런데 보시면 줄리라고 하는 이제 디렉토리가 새로 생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ABC는 지금 제가 중간에 테스트를 한다고 만들어 놓은 건데 지금 제가 삭제하는 거를 잊었습니다. 자, 줄리라고 하는 디렉토리가 이제 생성이 됐어요. 들어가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죠. 자, 전체 파일을 보시면 그래도 뭐 profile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줄리로 한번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스워드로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AWS 서버는 일단 패스워드로 로그인하는 것이 지금 일단 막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풀어내야 됩니다. 그걸 이제 설정을 해볼 거고요. 이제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은 이제 cd etc 디렉토리에 가서요. ssh sshd config 여기로 이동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 파일 이름이에요. 이렇게 ssh로 들어가시면 여기서 sshd config라는 파일이 있어요. 그러면 vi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sshd config를 들어가면요. 아, 지금 read only네요. 편집을 해야 되니까 sudo. 네. 여기서 이제 쭉 찾으셔야 되는데 내려가서 찾는데 password authentication이라는 게 있는데 걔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assword authentication, 예, 여기 있네요. 얘를 yes로 바꿔줍니다. 자, 패스워드로 이제 이렇게 자기 인증을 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는 거고요. 여기서 저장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sudo service sshd restart, 이제 이 서비스를 재시작하겠다. 그래서 방금 바꾼 거를 적용하겠다 얘기입니다. Sudo service sh restart.
네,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러면 restart가 됐어요. 그 다음에 한번 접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PuTTY를 새로 실행을 시키시고요. 지금 우리가 IP가 기억이 안 나니까 IP를 다시 불러오고, 그 다음에 우분투가 아니죠. 그래서 그냥 요거는 삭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네, SSH에서 지금 authentication method가 지금 PPK로 되어 있는데요. 요거를 지우겠습니다. 지운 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여기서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그인 아이디를 넣으라고 그래요. 자, 넣고 패스워드를 입력을 하라고 나오네요. 네, 입력을 하면 이렇게 로그인이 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로그인이 됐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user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user를 또 하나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Add user, 이번에는 ABC라고 하는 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sudo를 안 했네요. 또 user. 네, 적당하게 입력하시고 이제 나오시면 네, 이렇게 들어가 있죠. 예. 여기 홈에서 이제 홈 디렉토리에 보시면 ABC가 이제 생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이제 ABC라고 하는 거를 이제 사용자를 삭제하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삭제하기 전에 정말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more etc psswd. 자, 요걸 쓰면 요거 내용을 보면 확인할 수 있다고 했어요. 자, 보시면 줄리하고 ABC까지 맨 마지막에 추가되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그 user를 그럼 삭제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user del이에요. delete. 네. Sudo user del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어느 user를 없앨지 얘기를 안 했네요. ABC 이렇게 바로 지워졌어요. 네, 그 다음에 다시 자, 패스워드 요걸 보면은 맨 마지막에 이제 ABC라고 하는 user가 있었는데 그새 삭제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홈 디렉터리를 가서 보시면 ABC 디렉토리 자체는 없어지진 않았어요. 그럼 요것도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네, 모두 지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니, 네. 아, permission이 없어서 네, sudo 네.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삭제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면 이제 우선은 이제 우리가 사용자를 추가하고 예, 패스워드 사용자 제거하는 것까지 해봤고요. 그 다음에 패스워드를 바꿀 수 있어요. 자, cd 들어가서 이제 보시면 패스워드 passsswd. 자, 요거는 패스워드 바꾸는 건데 역시 sudo 이제 명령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누구의 패스워드를 바꿀까요? 줄리의 패스워드를 바꿔보겠습니다. 새로운 패스워드를 바로 입력을 해봅니다. 네, 적당하게 네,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패스워드가 정상적으로 업데이트 됐다 라고 나올 겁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제 지금 줄리가 여기 로그인을 해 있는데 이제 새로 로그인을 하려고 하면 패스워드가 이전 패스워드 입력하면은 입력이 이렇게 접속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새로 바뀐 패스워드로 입력을 이렇게 해서 들어가셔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잠깐 쉬셨다가 이제 계속 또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